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김정은 풍산개 곰이와 송강이를 비용 때문에 키우지 못하겠다고 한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시선이 곱지 않다. 개 두 마리 키우는 비용을 국가가 주지 않는다고 키우던 개를 소위 반납 처리하겠다고 하니 솔직히 황당하다는 얘기가 진보 성향 우희종 서울대 수의학과 교수에게까지 나오고 있는 실정이다. 지난 칠일 문 전 대통령이 김정은 선물 풍산개를 국가에 반환하겠다는 입장을 말한다. 수의학과라 그런지 모르겠다. 우 교수는 엄격히 말하면 위탁 포기라며 그 배경인 법적으로 동물을 물건 취급한다는 시각에 대한 반발이다. 소위 대통령기록물법 관련해 법적으로 위탁관리한 물건이 된 셈이다. 공식 물건이고 그 점에서 문 전 대통령도 전적인 책임을 말하기 어렵다면서도 생명체 관점에서 보면 짜증나는 논리라고 한다. 이십일 세기 그 시절보다도 못하다는 지적에는 생명체에 대한 존중과 정서에 근거해 판결했던 솔로몬 보다 못한 시대라는 뜻이다. 이 점에서 문 전 대통령 논리는 현 정부와의 차이를 못 느끼게 하는 접근이란다. 현 정부와의 차이가 무엇을 말하는지 모르겠지만 문맥상 법치주의와 헌법 정신을 강조하는 윤석열 대통령 철학을 지적하는 듯 싶다. 법대로라는 인식이 대통령 철학이라는 뜻인 듯 싶어서다. 들여다보면 법적으로 동물을 물건 취급한다는 사고 방식을 가리켜 문 전 대통령의 법 규정 드는 논리를 윤 대통령이 평소 법 규정 논리라 간주하기 때문이다. 지난 칠일 페북에 올린 우 교수의 법 규정 논리는 틀린 지적은 아니다 싶다. 동물을 법 규정에 따라 대통령 기록물로 보는 시각에선 적어도 맞는 지적이다. 하지만 지난 팔월부터 촛불전환시민행동 소위 촛불행동 상임 공동대표로서 토요일 윤석열 퇴진 집회 주도하던 우 교수가 문 전 대통령 풍산개 반환 논란에 대해 비판 입장은 뜻밖이다. 한마디로 무책임하다는 얘기다. 현 정부 무책임 형태와 전 정부 무책임 형태는 달라도 경중이 없다는 시각이다. 퇴임 당시 약속한 관리 지원 방안 시행령 개정안을 마련하지 않았다고 해 김정은 풍산개 관리를 포기하겠다는 문 전 대통령의 무책임한 형태이다. 현주 기자 사코파워 앳 아웃룩 캄루즈바우 닷 컴.